빵은 현장콜을 말합니다. 발주사가 받은 오더가 아니라 현장에서 기사님이 직접 받은 오더를 말하는데요. 성실하신 기사님이라 고객이 현장에서 바로 오더를 맡길 수도 있고, 소수이지만 기사님이 필드에서 호객행위를 통해 현장콜을 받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받은 오더는 반드시 회사에 접수를 하고 운행해야 합니다. 접수된 콜 없이 운행하면 무보험으로 간주되어 혹시라도 사고가 났을 때 보험 적용이 안 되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죠. 내가 영업을 해서 발주한 오더인데 발주사의 콜비를 이십 퍼센트나 주는 것은 너무한 거 아닌가? 맞습니다. 그래서 현장콜은 보통 요금이 얼마이든지 상관없이 일만 원으로 접수하고 기사님 이름으로 강제 배차를 받으시면 됩니다. 콜센터에 접수하실 때 현장콜이라고 말씀하시고요. 출지와 착지 간략히 말씀해 주시고 요금은 일만 원, 현금으로 접수하시면 콜비 이십 퍼센트가 이천 원이 되겠죠. 이천 원의 안전한 운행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 직접 요금 수령하시면 됩니다. 현장콜은 항상 접수를 하고 운행하실 기사님 이름으로 강제 배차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